뭐 충수지 뭐 잘 되면 감사지고 아까들은 얼른 일어줘.
오늘 서해반에서 내가 오늘 저기 천자문 책 한 권 뗐다고 책걸이 하는 거예요.
아, 저 그렇지.
천자문 오늘 책걸이로 피자, 피자 시켜서 어르신들하고 제가 먹으려고 해요.
중상대에서 저 지사들이라지.
아우, 손만 찍을게요.
동네 사람 잔치도 좀 만들어지.
어르신들 글 쓰는 거 쓰는 거 보세요. 추사체.
그려 반갑다.
야, 추사체 멋있어요.
응, 그래.
이렇게 우리 추사체 쓰신 거죠?
응, 그래. 응, 반갑다. 들어가.
너무 멋있게 잘 쓰셨다.
다 무서워.
야, 추사체.
응, 그래라. 응,
여기 밑에만 다.
응, 그래, 들어가. 응.
아, 오늘 피자 맛있겠다.
아, 뜨겁대 얼른 오세요. 아유, 뜨거워 죽겠네. 아유, 뜨거워.
그냥 필살기 말고 여기 어디 누르 꺼졌어?
아, 열심히 쓰셨네. 얼른 드세요.
그러면 여기만 누르면 어떻게
오늘 제가 천자문 띄었다고 책거리 하는, 하려고 저기, 저기 피자 오늘 먹는 거예요.
아, 이렇게 누르는지 모르니까.
선생님 밥 먹으러 간다며?
어르신들, 어르, 어르신들 열심히 글 쓰시고 올, 올 여름 힘내세요.
예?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